여호수아 6장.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이스라엘의 손에 이미 넘겨주셨다고 말씀하시며 정복 방법을 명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무장한 군사들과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나팔을 불며 하루에 한 번씩 엿새 동안 여리고성을 도는 행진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7번 총 13번 성을 돌고 제사장들이 나팔을 길게 불 때 백성은 큰 소리로 외치라 하십니다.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이 군사 전략이 아니라 침묵의 순종과 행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인간의 계산이 아닌 믿음의 순종을 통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말도 안 되는 순종의 요구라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순종할 때 가장 견고해 보이는 여리고성도 무너집니다. 여리고 성벽이 무너지고 이스라엘은 성 안으로 들어가 성을 함락시키고 여리고 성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여호와께 바치라고 명하시며 금은 동철 기구는 하나님의 곳간에 드리게 하십니다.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의 명령대로 라합과 그의 가족은 구원받으며 다윗의 혈통이 시작되고 예수님의 족보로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은 여리고를 완전히 멸하고 성을 불사르며 여리고를 다시 세우는 자에게 저주가 임할 것임을 선언합니다. 이로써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심이 온 땅에 알려집니다.